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완주군 출신 문화건설안전위원회 윤수봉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한 원년입니다. 김관영 지사님을 비롯한 행정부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도민들의 기대와 희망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알차고 세심하게 그리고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 주시기를 요청드리면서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북 인구는 매년 일만 명 이상씩 줄어들고 있고 감소 인구 팔십칠 퍼센트는 청년 인구입니다. 청년이 지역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단연 일자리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전북 혁신도시에는 총 열두 개 이전 공공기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졸업생들에게는 그야말로 양질의 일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전 공공기관은 정부 지역인재 채용 의무화 정책으로 이십이 년부터 대상 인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인재로 채용하고 해야 하고 채용 시험 시 삼 점의 가산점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전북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채용률은 이십이 년 기준 전국 혁신도시 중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전국 평균 지역인재 채용률 삼십팔 점 삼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삼십이 점 팔 퍼센트 단 팔십사 명이 채용되는 데 그쳤습니다. 일 위를 한 강원특별자치도 경우 채용률이 무려 육십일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까지만 해도 오히려 전북이 앞서 있었지만 이후 전북은 미미한 수준으로 채용률이 증가하는 데 반해 강원자치도는 어떻게 이런 극적인 역전이 가능했는가 내용을 들여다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강원자치도 채용률이 전국 일 위를 달성하기 시작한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으로 강원도는 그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부터 전국 십 개 혁신도시 최초로 강원혁신도시 발전지원센터를 개설 운영하면서 해마다 용역 전문기관을 통해 공공기관 연계 지역인재 양성과정을 운영해 왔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채용 전형에 필요한 엔씨에스 기관별 맞춤형 직무기술서 작성 요령, 모의 면접, 공공기관 임직원과의 만남 주선 등을 진행해 오고 있으며 그 밖에도 전담 채용 코디네이터를 통한 개인별 맞춤형 컨설팅을 물론 도내 대학에 직접 찾아가는 컨설팅, 온라인 오픈톡 및 홈페이지 상담 창구 운영 등 이전 공공기관에 취업을 원하는 재학생 또는 졸업생들이 언제든지 취업 컨설팅과 관련 교육을 받고 충실하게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치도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이전 공공기관 지역인재 채용률 전국 일 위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경북 혁신도시 열 개 공공기관은 지역 대학인 경북대학의 협약을 통해 이십이 년 이 학기부터 감사 분야의 계약과 제도를 도입해 학생들의 졸업 후 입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경북대 전자공학부는 삼성전자와도 모바일 공학 전공 계약 학과를 운영 중이기도 합니다. 지자체가 나서 지방대학과 이전 공공기관 및 기업 간 협약 체결을 주선함으로써 지역인재 양성이 채용까지 이어지는 일석이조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일월 이십오일 비수도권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인재 의무 채용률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인상하는 내용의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저출생과 청년, 인구 유출로 소멸 위기에 빠진 지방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법 통과는 매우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도가 개선되었더라도 전북자치도 지금과 같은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접근으로는 지역인재 의무 채용률 제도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우선 특별자치도 원년을 맞아 지사님께서 대외적인 차원에서 도내 이전 공공기관장과의 만남을 통해 각 기관의 지역인재 채용률 확대 방침을 이끌어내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와 동시에 집행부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지역인재 양성사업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끝으로 특별자치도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특별, 특별한 기회를 얻은 만큼 이 기회를 변화와 혁신, 도전과 도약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의 몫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